왔나?
언제 오는 거지?
절대 안 와!
아니, 그녀가 왔다.
Ah, si je pouvais vivre dans l'eau, le monde serait-il plus beau? Me pardonneras-tu, ô chère mère? L'eau dans son courant fait danser nos vies et la cité elle nourrit, ainsi que toi, mon doux amour.
그럼 네 소원은?
나의 소원?
인간이 된다는 건 비밀을 숨기고 고통을 겪으며 고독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거야. 그래도 인간이 되고 싶니?
Non, le grand amour ne suffit pas. Seul un adieu fleurira. C'est notre histoire de vie, douce et amère. Moi, je serai toujours là, à voir le monde et sa beauté. Et ça ne changera jamais, jamais.
뭐야? 내가 잘못 본 건가? 저 사람 푸리나님 맞지?
깜깜무소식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시다니. 그래도 연기력은 여전하시구나. 변함없이 정말 대단해.
물의 아이 클리오 역의 오렐리 피무 씨였습니다.
이름이 다르잖아. 어떻게 된 거지?
글쎄, 그냥 닮은 사람인가?
난 사라진 지 오래고 내 이름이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다들 못 알아보겠지? 어쩔 수 없었다고는 해도 어렵게 정한 원칙을 깨버리다니 아쉽게 됐어. 그래도 무대에 다시 서니까 기분은 좋네.
마지막으로 이번 공연의 장소 안배와 연출 고문을 맡아주신 푸리나 씨께 감사드립니다.
이봐, 전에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봐봐, 역시 푸리나님이었어.
돌아오셨구나.
아이, 정말이지. 미리 상의라도 좀 하라고.
자자, 그만 화 푸세요. 저희도 상의한 끝에 내린 결론이에요. 푸리나 씨의 공로를 그냥 덮어버릴 순 없으니까요. 이건 폰타인에서 오래전부터 이어진 규칙이잖아요. 무대 앞에서든 뒤에서든 모든 사람의 노고는 인정받아야 하죠.
그 규칙은 나도 알아. 그치만 아, 실제 상황도 고려해야지.
히히, 난 별로 영향 없는 것 같던데?
말은 쉽게 하네.
그것보다 아까 있었던 돌발 상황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랐다고. 예정된 위치로 날아가서 신나는 모형을 던지려고 했는데 갑자기 진짜가 나타나다니.
그건 나도 그게 왜 나타난 건지 몰라. 그래도 효과는 좋았으니 됐지? 관객들도 그렇게 리얼한 공연 소품은 처음 봤을걸?
아, 그러고 보니 델피는 좀 어떨지 모르겠네요.
무대 정리 끝내고 얼른 다 같이 가보죠.
그래, 공연을 잘 마쳤다는 소식도 전해줘야지. 어찌됐든 간에 결국 막이 내렸네.
처음 클리오 역을 맡은 배우도 잘하던데.
글쎄, 처음부터 그럴 계획이었나 보지 뭐.
혹시 푸리나 씨 봤어?
이런 이름도 없는 극단이.
그러니까.
푸리나님의
내 말이.
으이! 아이!
와, 다들 왔구나. 기존에 먹던 약을 먹고 상태가 많이 안정됐어. 그래도 경험상 며칠.
공연은 어떻게 됐어?
안심해, 엄청 잘 됐어. 게다가 끝내주는 즉흥 연기 덕에 내일 스팀보드에 실릴지도 모른다고.
다행이다. 미안해. 결국 마지막까지 무대를 지키지 못했네.
괜찮아. 커튼콜 때 쟤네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모두의 노고는 인정받아야 마땅하니까. 마지막까지 연기하진 못했지만 네가 무대에서 보인 연기는 상당한 호평을 받았다고?
네, 감사해요. 전 태어날 때부터 운이 나빠.
또 또 또 운 탓하고
또 시작이야.
히히.
좋긴 누.
화낼 시간도 못.
그래서 다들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야? 이번 공연 반응이 좋아서 극단 이름도 폰타인 전역에 금방 퍼질 텐데 그럼 해체 안 해도 되지 않아? 반응이 좋은 김에 물의 아이 저작권을 전문 극단에 위임하면 경영 상황도 개선될 거고.
아니요. 저흰 역시 해산하려고요.
네, 다들 그러기로 했으니까요.
나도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할 자격이 없어. 나중에 인연이 닿으면 또 보자고.
이봐, 뭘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
전 계속 연기를 하려고요. 아마 나중에 극단을 옮길 것 같네요. 푸리나 씨의 연기를 보면서 단장이 왜 그렇게 뮤지컬에 푹 빠졌는지 이해하게 됐거든요.
<laughs> 그래, 너한테 잘 어울려.
이제야 정신을 좀 차린 것 같네. 푸리나 씨는요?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조용히 사라지고 싶어도 지도해달라고 찾아올 녀석들 때문에 제법 귀찮아질 것 같아. 누구누구 씨가 아주 거창하게 감사 인사를 해주셔서 말이지.
죄송해요.
됐어, 사과하지 마. 그냥 뭐랄까, 이번 일을 겪으면서 다시 무대로 돌아가는 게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다고 느꼈어. 어쩌면 정말 느비에트가 말한 것처럼 클리오라는 배역이 나랑 죽이 잘 맞는가 봐. 남을 연기하고 싶진 않지만 나 자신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은 있거든. 아마도 이게 새로운 무대겠지? 그래, 과거에 내가 가면을 쓴 채 진실을 숨기려고만 했다면 앞으로의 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실한 이야기를 더 많이 느껴볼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피어나고 시드는지, 또 어떻게 그걸 극본에 녹여서 영원히 노래하는지 지켜보겠어. 그 오렐리 단장도
이제 전처럼 거부감이 들진 않나 보네. 그럼 많이 보고 많이 돌아다녀봐. 세상엔 재밌는 게 많다고.
<laughs> 약속한 거다. 만약 신의 선물이 한쪽 눈이라면 그 의미가 바래게 해선 안 되겠지? 어쩌면 나도 이런 힘을 원했던 걸지도 몰라. 참 아이러니하지. 하지만 지금은 신의 선물인 건 똑같지만 운명이 내 손에 있는 느낌이랄까? 인간들도 그렇게 느끼려나?
아쉬움이 없다면.
앞으로도 우리
난 정리가 끝나면 가려고. 도와줘서 고마워. 오렐리와 작별할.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도와줘서 고마워. 이미 너무 늦었을지.